개, 깨, 비, 키, 즈, 깨비키즈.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. 알랑이는 바른 어린이. 이만 집에 가서 자야겠다. 깜짝이야! 어, 엄마! 알랑아, 어서 일어나. 아침 먹어야지. 헉, 깜짝이야! 알랑이 너 언제 일어났어? 못 잤어요. 뭐래? 아, 어서 나와. 버스 놓칠라. 네. 엄마, 다녀오겠습니다. 어, 잘 다녀와. 콩콩. 어? 이게 무슨 냄새? 아, 뜨거! 어구, 살이 왜 이래? 으아, 뜨거! 엄마! 세상에, 햇빛 알러지인가? 아야야, 아야야, 아, 따가워요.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래? 어서 병원에 가보자. 아야야, 아야야. 후, 후. 엄마, 너무 갑갑해요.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풀라고 할 때까진 참아야지. 어쩌겠니?
여보, 나왔어요. 알랑아, 괜찮니? 오늘은 병원에서 뭐래요?
그 병원에서도 이유를 모르겠대요. 의사 선생님이 상처가 아물 때까지 지켜보자는 말만 하셨어요. 대체 가는 병원마다 이유를 모르겠다니 말이 돼요? <laughs> 아유.
아휴, 우리 아들. 아, 이걸 어쩌냐.
아빠. 여보세요? 어, 히로구나. 잘 지내지? 알았어. 알랑이 바꿔줄게. 알랑아, 히로 전화. 여보세요? 알랑아! 알랑아! 나야, 나! 도리! 알랑아, 너 내일도 유치원 못 와? 어, 햇빛을 쬐 수가 없어. <laughs> 뭐래? 알랑이 못 나온대? 알랑이 내가 없으니 우리가 심심해. 보고 싶어. <laughs> 아무래도 나 드라큘라 병에 걸렸나 봐. 뭐? 정말? 으, 낮에 놀이터에서 너희랑 놀고 싶어. 제발 밤에 잠도 자고 싶다고.
알랑아. 나 좀 바꿔줘. 알랑아, 오늘 밤 달님한테 소원을 빌어. 간절히. 그럼 들어주실지도 몰라. 어? 꼭? 달님? 그럼 이만 끊는다. 어, 어, 안녕. 달님, 제발 알랑이 병 좀 낫게 해주세요. 이제부터 정말 바른 어린이가 될게요. 네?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게요. 늦게 잔다고 떼쓰지 않을 거예요. 엄마 말씀 잘 들을게요. 그러니 제발 이 병 좀 낫게 해주세요. <laughs> 선생님이랑 친구들, 그리고 어, 소리도 보고 싶고 놀이터에서 재미있게 놀고 싶어요. 네, 제발요. <laughs>
알랑아, 눈 좀 떠봐. 상처 소독 좀 하자.
네.
어머머, 말끔하네? 상처가 다 나았어.
정말이요? 어? 우와! 상처가 다 나았다! 병이 나았어! 야호! 야호! 엄마, 엄마! 병이 나았어요!
<laughs> 그러게 다행이야.
저 빨리 유치원 갈래요. 밥 주세요. 그리고 알랑이 오늘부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거예요. 바른 어린이거든요.
그래, 그래, 알았어. 자, 어서 먹어.
냠냠냠. 냠냠냠. 엄마, 아빠, 빨리 일어나세요.
어, 또 시작이야.
아침이에요.
아직 일곱 시도 안 됐어.
엄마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죠. 아빠도.
아, 녀석. 내 아들이지만 정말 피곤해.
아이, 빨리, 빨리. 잠깐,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.